역장이에요. 에라이, 여기 어디게요? <laughs> 양주 졸음쉼터입니다. 생각보다 너무 빨리 와갖고, 에, 나의 예상 시간은 다섯 시 반인데 네 시 반이더라고. 그래갖고 <clears throat> 오래간만에 왔어요. 여기는 양주 졸음쉼터. <laughs> 여기요, 토스트 진짜 맛있거든요. 사가려고요. 오래간만에. <laughs> 뭐 별건 없고요. 보시다시피 그냥 이렇게 어, 졸음쉼터가 다 그렇죠. 김포가 진짜 좋다니까. 아, 모든 졸음쉼터는 톨게이트 옆으로 빠지게 돼 있어요. 음. 오! 한국도로공사다. <laughs> 한국도로공사잖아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한국도로공사. <laughs> 저 뒤에 보여요? <laughs> 한국도로공사다. <laughs> 여기는요, 민자거든요. 아, 한국도로공사가 아니구나. 여기는 서울, 서울, 서울고속도로구나. 맞아. 음. 여기 관리자분하고 통화했거든요. 어, 겨울에 그때 <coughs> 화장실 개판이어갖고 막 뭐라 했더니 <laughs> 바뀌었어요. 어, 여기 졸음쉼터랑 되게 많이 깨끗해졌고, 저기 양주, 양주 휴게소가 엄청 좋아졌어요. 오회장! 나 여기 양주 왔어요. 양주, 양주 톨게이트예요. <laughs> 제 사람들 지나가서 저 미친년 뭐하나 그러겠다. <laughs> 뭐라 할 거나 말거나. <laughs> 아, 여기 양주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푸드트럭 있어요. 그래서 토스트 엄청 맛있거든요. 제 기억으로는 엄청 맛있었어요. 이거 봐. 햄 토스트, 일반 토스트 해갖고, 예, 푸드트럭, 푸드트럭, 푸드. 어, 일반 삼천오백 원. 어, 비싼 건 아니에요. 햄 소, 햄 싫어하니까. 어, 그냥 토스트. 나는 삼천오백 원. 어. 애 먹어야지. 오! 꼬치어묵 천이백 원은 패스. 라면도 있어요. 라면 사천 원. 소떡도 있네, 소떡. <laughs> 아, 그분이 맞다면 그때 여사장님이셨거든요. 근데 어, 바뀌었을 수도 있어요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어, 뭐 초상권? 어, 그냥 뒤만 보세요, 뒤. 안녕하세요.
네,
일반 토스트 하나 주세요. 사장님 안 바뀌셨죠?
네?
바뀌셨나?
아, 교대로 해요. 네, 동생이.
교대예요? 아, 음, 코로나 때부터 계속 하신 거죠?
예, 여기는 연중도요. 예, 예.
그렇죠? 생각나서 왔어요.
예.
오래간만에. 너무 귀여워. 별거 다 파네. 라면도 있고, 건빵도 있고, 많이 파네요.
네.
손님이 왔어요, 손님이.
네. 햄하고
일 분이면 되죠?
네.
<laughs> 일 분이면 된답니다, 일 분. 응. 손님 들어와서 나왔죠? <laughs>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양주, 양주 톨게이트, 어, 의정부 방향 졸음쉼터 오시면 여기 꼭 토스트 먹어야 돼요. 새벽부터 하거든요. 교대로 하신다 그랬잖아요. 어, 제가 그때 코로나 때도 먹었는데, 아, 문부님 안녕, 안녕. 예, 여기 양주, 양주 졸음쉼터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여기 토스트 진짜 맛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토스트 한번 먹으면 다른 집 거 못 먹어, 못 먹어. 진짜 맛있어요. 어. 진짜 맛있습니다. 삼천오백 원. 괜찮지? 안 오른 것 같아요. 오백 원 올랐나? 어. 그때가 언제야? 내가 코로나 때 한참 땅콩 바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고, 도로에서 살았거든요, 제가. 그러니까 도로를 다 알죠. 사람들은 어디가 민자고 어디가 한국 고, 도로공사인지 몰라요. 근데 나는 다 알아. <laughs> 여기 되게 친절해요. 그 부사장님인가 뭐, 뭐, 아무튼 직급 있는 분하고 통화했어요, 그때. 내가 막 뭐라 했거든. 어, 코로나인데 깨끗하게 관리해야지 이게 뭐냐고. 그러더니, 아, 시정하겠습니다 하더니 진짜 시정했어요. 그래서 양주 톨게이트 저기 김포 방향 가시는 분들은 거기 가시면 호두과자를 꼭 사드세요. 맛있거든.
뭐 하냐고요? 토스트 사서 집에 가요. <laughs> 어, 여기 고속도로 어때요? 어. 오, 좋다. 어, 여기까지 나가도 되니까. 여기까지 나가도 됩니다. 여기까지. 어, 여기까지 되면 여기 어차피 주차 괜찮아. 어, 여기까지는 안전합니다. <laughs> 밖에 안 나가요. 안 나갑니다. 절대 안 나갑니다. 예. 예, 이렇게 보시면 여기 졸음쉼터가요. 이렇게 쫙 있죠? 예, 있습니다. 오, 안에 사람들이 많아졌어요. 잠깐만 기다리세요. 잠시만요.
네, 일 번 드릴게요. 네.
네.
네. 네, 햄 열심히 이거.
아, 이렇게 주네요. 예. 이렇게. 이렇게 줍니다. 살짝 보여드릴까? 지금 먹을 건 아니지만. 보여요? 보여요? 보입니까? 보, 보이나? <laughs> 모르겠네. 아, 보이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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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보여? 이래도 안 보여? <laughs> 보이죠? <laughs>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냥 기본 계란 토스트, 계란 토스트. 맛있어 보이죠? 어. 양주 톨게이트 오면 콜하세요. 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. <laughs> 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. <laughs> 어, 맛있겠죠? 아, 진짜 맛있다니까, 여기. 장난 아니라니까. 어머, 만찬에 차 빼줘야 되겠다. <laughs> 아, 예, 사람들 저 신기하게 쳐다봐요. 어. 포장들 많이 해가시네. 음. 포장 많이 해갑니다. 여기도 엘라가 너무 많이 다녀서 제가 많이 간 곳은 다 땅을 밟아놨겠죠. 어, 그래서 기운이 좋겠죠. <laughs> 어. 나 지금 몰라. 몰골이 어떻게 나오는지도 몰라. 지금 완전히 비... 어우. 엄마가 수술하셨는데 알잖아요. 우리 엄마. 엄마 치매예요. 치매. 치매인데 넘어지셔갖고 고관절 수술을 하셨는데, 예. 그 발톱을 제가 작년에 해주고 못 해줘갖고 엊그제 갔다 오면서 계속 신경이 쓰여갖고 그 스케일링 해주고 왔어요. 아우, 노인네. 뭔 힘이 그렇게 센지. 아우, 뭐예요?
어? 에? 팔십일 년생 누구? <laughs> 누구? <laughs> 누굽니까? 예, 그래서 부모님들 살아계시면, 음, 살아계실 때 자주 찾아뵈시라고. 왜냐면, 그, 우리 솔직히 다 죽고 나면은 의미 없잖아요. 그래도 정신 없더라도 보고 싶을 때 한 번이라도 더 찾아보는 게 그게 효 아닐까요? 병든 내 엄마 아무리 가진 거 없어도 어? 찾아보지도 않고 그러면은 마음이 너무 아프지 않을까요? 그 오면서도 생각했는데 우리가 우리가 남녀 사이에 이별을 해도 대성통곡을 하는데 이 가족하고의 이별을 그런 게 있잖아요. 시한부인 사람들이 있잖아요. 예정된 이별도 슬픈데, 어? 예정 안 된 준비 없는 이별은 <laughs> 뭐 말할 것도 없고, 아무튼 이별은 슬프잖아. 아닌가요? 아, 어, 부모님도 살아계시면 안부 전화 한번 하시고 잘하시라고요. 미우나 고우나 가족이잖아요. 아, 가족. 저도 가족이 있어요. 음, 가족이 있습니다. 아직 부모님 다 살아계시고요. 아, 우리 엄마 너무 일찍 왔어, 치매가. 엄마랑 못 해본 게 너무 많은데. 제가 그때 너무 많이 아팠잖아요. 제 병수발을 하다가 병이 난 것 같아도. 어. <laughs> 에휴, 성격이 얼마나 지랄맞았는지 몰라요. 아프면 그렇게 돼요. 이기적이 되거든요. 왜냐면 내 몸이 아프니까 옆에 있는 사람 신경을 쓸 수가 없어요. 이게 참 못돼 먹었죠. 이게 엄마랑 삼 일 이상 안 있으려고 그랬거든요. 삼 일 이상 있으면 싸우는데, 아, 그거 아프는 바람에 계속 같이 있었더니 <laughs> 미안하죠. 굉장히 미안하죠. 너무 미안하죠. 그래서 뭐 정해놓고 오나요? 아, 아까 오는데 비 오더라고. 아이씨, 날씨 잘못 잡았네 했는데 해 떴어요. <laughs> 근데 나 아까 진짜 멋있는 거 봤는데 저 산? 여기서 안 보이나? 아, 저 산 진짜 멋있는데 멀리 보이려나? 아, 그 완전히 한 폭의 그림 같았어요. 이게 산에 눈이 설경이 진짜 진짜 예쁜 거예요. 이게 뭐 달리면서, 아, 그리고 아까 오다가 어, 고속도로예요. 그 여기 라인 있잖아요. 여기 라인. 어, 거기에 새가 한 마리 있었어요. 이만한, 이만한.
그 새가 뭐지? 그 새가 움직이지도 않고 있었어요. 다 피해갔죠, 다들. 내가 몇 년생인지 그대가 알아서 뭐하게. 나이가 뭔데, 무엇인데. <laughs> 내 나이 알면 기절할 텐데? 그죠, 그치요. <laughs> 아, 날씨 좋다. 음, 좋아, 좋아. Good. Good. 이게 사람이 태양을 받아야지, 예, 멜라토닌이 생성이 돼서 밤에 잠을 잘 잘 수 있다죠. 예, 근데 저는 사-, 솔직히 그때 희귀병 약이 햇빛 알러지가 있어서 햇빛을 못 봤어요. <laughs> 근데 지금은 약 안 먹거든요. 약이 없어요. 치료제가 없습니다. 다 잘라내갖고 단장이야, 단장. 아시잖아요. 백 센티미터도 안 돼. 근데 토스트 먹어요. 어, 다 먹어요. 먹지 말라 그랬거든요. 다 먹어요. 어떻게 사람이 안 먹고 어떻게 살아? 먹으니까 지금까지 살아있는 거지. 교수님이 그랬어요. 너는 참 연구 대상이다. 어떻게 살이 찌니? 너의 몸 구조는 절대 살이 찔 수 없는 구조야. <laughs> 근데 한 말씀 하셨죠. 과식하면 안 된다. 이게 누구야? 차차차! <laughs> 에, 여기 밖에요, 밖에. 여기 양주, 양주 <laughs> 졸음쉼터입니다. <laughs> 아, 날이 너무 좋아요. 음, 그냥 가기 아쉬워서 잠깐 들려봤어요. 어, 여기 맛집 토스트, 여기 뭐냐, 화장실 앞이냐? <laughs> 토스트 맛집 자랑하려고. 여기 진짜 맛있거든요. 어, 그래서 혹시 양주 톨게이트, 어, 의정부 방향 오시는 분들, <laughs> 서울 방향, 예. 맞나? 어, 노원 방향, 어. 오시는 분들, 아, 저기 토스트집 보이죠? 푸드트럭. 새벽부터 해요. 맛있어요. 음. <laughs> 야, 야, 간만에 나가지를 못하니까 이렇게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. 맞죠? <laughs> 아, 좀 많이 답답했는데, 어? 저거 광역버스네. 한 번에 가는 거네. 오, 일산에서 의정부. 오, 버스를 안 타봐갖고 몰라요? 오, 경기 북부청사까지 가네? 어라? 오, 한 번에 가네? <laughs> 아, 진짜 버스 안 탄 지 너무 오래됐다. 예. 아니, 그게, 그, 저, 저, 그때 봤죠? 오회장! 그, 안개등. <laughs> 아유, 몰라. 그거 말고도 좀 그랬어요. 이게 어, 막 밟아줘야 된대요. 너무 안 타도 엔진이 안 좋대. 뭐 갈 데도 없고 시간이 좀 애매해서. 아, 아무튼 바뀌잖아. <laughs> 좋아요. 잠깐만, 몇 시야? 왜 또 쓰니? 아직 퇴근 시간 멀었네? 어? 지금 몇 시야? 아, 예. 삼십이 분 남았네, 정확히? 아, 우리 차 매니저 잘하고 있어? 시킨 대로 했나? 아, 가까이 보지 마. 무서울 거야. 무서울 수도 있어. 가까이 보지 마. <laughs> 저 여자 뭐하나 하겠다. <laughs> 저기서 뭐한대? 그리고 영상통화하고 있는지 알겠지 뭐. 안 그래요? 여긴 아무도 없거든. <laughs> 아유, 아무튼 기분이가 좋네요. <laughs> 아까 김포 졸음쉼터를 못 빠졌어요, 제가. 어. 아, 껴들기 타이밍을 놓쳐갖고. 예, 솔직히 진짜 양주 톨게이트 들릴 생각은 없었거든요. 근데 괜히 들리고 싶더라고요. 왜? 아, 우리 여러분들 보고 싶잖아요. 갑자기. <laughs> 갑자기. <laughs> 뭐 언제 계획하고 했어? 음. 아, 좋다. 가야지 이제. 아유, 벌써 십칠 분이나 방송했네. 안 보여, 안 보여. 오회장 어디 갔어? 일하러 갔어요? 아, 그날에요? 음. 음, 너 코멘트? 이씨? 음. <laughs> 얘기하지 마. 나 모르니까 물어본 거지. 내가 생각이 안 나니까. 아, 좋다. 일광욕이에요, 일광욕. 아, 이게 자연광이에요, 자연광. 어때요? 아직은 괜찮죠? <laughs> 어? 아, 나는 이 실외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. 실내보다. 그지 않아? <laughs> 미안해요. 그, 그렇다고요. 어. 오늘 그분이 오신 것 같아요. 머리가 아주 <laughs> 장난이 아니에요. 어. 예쁜 분이 오셨어요.
어머, 이게 누구야? 어머머머머머머머. 언니, 어서 와요. <laughs> 어, 웃겨. 어서 와요. 에헤, 여기 어디냐고요? 양주 톨게이트 졸음 쉼터. 아, 좋다. 아, 진짜 가면서 명산을 한번 보고 오면서 명산을 한번 보고, 아, 이걸 찍고 싶다. <gasps> 막 그런 생각이, 그 그런 거 있잖아요. 와, 나만 보기 너무 아까운, 달리는 중이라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. 내가 무슨, 어우, 운전할 때 운전만 해야죠. 아, 음악도 마음에 안 드는 것만 나와갖고 아주 짜증나갖고 음악도 손도 볼고, 어, 하려고. <laughs> 아, 몰라요. 내가 저장하지 않은 이상한 것도 막 나오더라고. 막 트로트가 나오고 막 난리가 났어. 아, 저는 유튜브 뮤직 틀거든요. 아, 근데 좀 트로트는 좀, 음, 안 좋아해요. 솔직히. <laughs> 아, 네, 이제 해가 뉘어뉘어 가네요. 저쪽이 서쪽이니까. <laughs> 저기가 서쪽이니까 넘어갔으니까. 아, 아니, 여기 운동기구까지 있어. 스트레칭 하라 그러나 봐요. 이거 보여요? <laughs> 운동기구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스트레칭 하라고? 어, 좋다. 아, 어, <clears throat> 이제 가볼까요? 음, 삼십 분 걸립니다. 음, 삼십 분 안전운전 하겠습니다. 내일 봐요. 내일? <laughs> 몰라요? <laughs> 나중에 봐요. 바이. 엘빠. 안녕. 방송 끄는 것도 모른다, 이 바보가. 뭘 누른 거야? <laughs> 에빠.